제가 감기에 걸렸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상태가 좋지 않아서. 짠! 안녕하세요, 여러분. 철수입니다. 아, 맞다. 그 아이도 보여드릴게요. 짠. 잘 나왔죠? 영희도 철수도. 예, 영희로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곤란해요, 곤란해요. 그래도 열심히 해서 왔는데 아, 다행이네요. 좀 잘 어울리나요? 색깔도? 그리고 생각보다 영희가 너무 잘 나와가지고. 영희 진짜 잘 나왔죠, 여러분. 영희가 너무 잘 나왔어. 나 오늘 갈아탈 것 같은. 야, 뒤질래? 제작자분이 그냥 영희를 좋아하시는데? 내가 볼 땐 그런 것 같아. 이제 햄붕이 한번 뽑아볼까요? 참여자 모집 시작! 자, 여러분 이렇게 햄붕이 이렇게 다 뿌렸는데 햄붕이 받으신 분들 너무 축하드리고, 네, 롤페 읽고 손편지 인원 5명 뽑을 거거든요. 일단 롤페 이제 슬슬 볼까요? 그럼 나 치킨식이다. 그러세요. 그럼 판도라 상자를 오픈해볼까요? 뭐야? 아니 얘들아 잠깐만, 이거 뭐예요? 아니 잠깐만, 님들아 왜 61개나 있어요? <laughs> 야, 무슨 61개나 있어! 바로 편지 지금. 자, 철수 라디오 지금 리딩식 하겠습니다. 와, 정말 많다. <gasps> 와, 너무 많다. 그냥 깨비단. 아씨, 약간, 아, 잠깐만. <laughs> 야, 이런 말 하지 마, 나한테. 나 방송해줘서 고마워. 이런 얘기 들으면 좀 슬프단 말이야. <laughs> 방송해줘서 고마워. 오늘도 고생했어. 생일 축하해. 아, 생일 축하 너무 감사드립니다. 클린봇이 부적절한 표현을 감지했습니다. 뭐야? 야! 자, 어쨌든 계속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빠서 자주는 못 보고 가끔 보는데 볼 때마다 조금만 봐야지 하다가 너무 재밌어서 못 끄고 해 뜰 때까지 보게 되더라고요. 철수님 너무 재밌어요. 오래오래 방송해주세요. 생일 축하드려요. 축축축축. 누구지? <laughs> 아, 스코프 따고 싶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 오래오래 방송할게요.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웃음을 드릴 수 있는 스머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뒤질래? 야, 잠깐만. 너 일로 와봐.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진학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빠빠빠라빠. <laughs> 자, 이거 뭔가요? <laughs> 이거 뭔가. <laughs> 와! 근데 오해하는 게 있는데요. 너도 내 거예요. 저도 사랑해요. 사랑해요. 안녕? 하, 이거 시작을 어찌 해야 될지 모르겠네. 내가 너에게 롤링페이퍼를 쓸 날이 오다니 세상사 참 신기하다. 아무튼 처음엔 그저 멘탈 강한 샌드백인 줄 알고 신나게 팼는데 막상 속을 까보니 너보다도 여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철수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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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좀 위험해. <laughs> 잠깐만, 나 좀 위험해요. 잠깐만요. 아. <laughs> 잠깐만, 잠깐만. 처음에 네 방송 오게 된 계기는 솔직히 말해서 생각이 안 나. 미안해. 근데 어느 순간 보니까 너한테 푹 빠져버렸는걸?
그리고 진짜 너 방송 키면 개같이 달려서 채팅 치잖아. 인정해줘. 너가 누군지 알아야. <laughs> 너가 휴방일 땐 그냥 빨리 시간 지나갔으면 좋겠다. 이 정도 경지까지 왔다고. 평소에도 이쁜 말 많이 하지만 그래도 더 이쁜 말을 많이 담았어. 그냥 요즘 들어 고민 많아 보이던데 그 과정에서 막막하고 환신이 없어도 그냥 질렀으면 좋겠어. 너 상여자잖아. 이겨내. 그리고 생일 축하. <laughs> 좋은 말 하다가 못 참고 fuck you 날렸다고. 야, 뒤질래? 아, 어쨌든 너무 감사드립니다. 나도 사랑해요. 이건 뭐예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드래그를 해야 돼? 아, 이렇게? 아! <laughs> 못 보겠지? 싸가지 없는 놈이? <laughs> 아니, 왜 이딴 거를. 블랙 싸가지 나는 그녀에게 다가가 말했다. 점. 무슨 뜻이야? <laughs> 그녀는 의아해하며 나에게 물었다. 내가 너 점 찍었다. <laughs> 야! 미친 새끼야. 아, 날 점 찍으셨어? 자, 다음. 철수야, 우리가 만난 지 벌써 1년이 다 되어가네. 히히. 처음 만났을 땐 정말 공사 다망했지만, 공사 다망? 공적 사적인 일로 굉장히 바쁨. <laughs> 어찌저찌 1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어. 처음 볼 때 얘는 왜 매일 맞고 있지? 왜 매일 화내고 있지? 라고 생각했었지만 나는 그게 떡더비인 줄만 알았어. 하지만 방송 6개월이 지나면서 지금까지 있던 모든 콘크리트들이 하나둘씩 사라지기 시작했어. 그리고 말했지. 내가 가만 안 둔다고 했지? 그렇게 말하고는 대놓고 칼춤을 추던데 진짜 무섭더라. 9개월째 때는 핀볼에 중독된 나머지 핀볼로 청자들을 칼질하기 시작했고 <laughs> 그거가 <laughs> 평정 100명이던 때에서 5명대로 내려가 버렸던 사건 기억나니? <laughs> 그땐 진짜 무서웠는데 지금 와서 보니 추억이다. <laughs> 2년 뒤, 3년 뒤에는 <laughs> 어떤 방송을 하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앞으로는 기분 상해죄라고 아무 죄도 없는 깨비들 밴하지 않아줬으면 좋겠어. 방송 화이팅하고 늘 응원할게. 사랑해. 라고 1년 뒤에 깨비다니 장난하나 진짜. <laughs> 막장 드라마를 썼네. 뭔 소리예요 이게. <laughs> 자, 술든어택님 생축 감사합니다. 간결하네요. 간결하네. 간결하네. <laughs> 야, 씨발, 이거 밑에 뭐예요? 자, 밑에 제가 좀 이상한 거 본 것 같거든요? <laughs> 제가 좀 이상한 거 본 것 같은데. 이거 뭐예요, 이거?
나 딱 알아.
잠깐만요, 이거. 네, 이거. <laughs> 아, 씨발, 이거 뭐야! 안녕하세요, 일론 머스크입니다. 철수님 생일이라고 해서 축하해드리려고 왔습니다. <laughs> 두윤호 철수 뭐래! <laughs> 아, 저 성공했네요. 일론 머스크님까지 오셔가지고 제 생일을 이렇게 축하해주시다니. <laughs> <laughs> 호나들까지 오셨네. 철수야, 항상 강인하게 방송하지만 누구보다 따뜻하고 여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 알고 있어. 항상 좋은 말만 듣고 행복했으면 좋겠어. 생일 축하하고 사랑한다. 저도 사랑합니다. 저도 사랑해요. 철수 아님 님께서 남겨주셨네요. 나는 사실 시청자들을 돈통으로 생각하고 돈이 제일 좋다. 그리고 보챔 쓰는 남자 맞다. 시청자한테 햄버거 뿌리고 편지 쓰는 거 솔직히 아깝고 귀찮다. 그냥 얌전히 돈 바치고 생일 축하해라. 철수 절대 아님. 저 아니에요 이거! 이거 제가 남긴 거 아니에요. 자추 같은 소리 하네. 저 절대 아니에요. 제가 남긴 거 아니에요 이거. 자, 다음. 철수야 생일 축하해. 채팅 칠 땐 말을 좀 필터 없이 막 하긴 하는데 좋으니까 괜히 틱틱대는 것 같아. 방송 본 지 얼마 안 됐는데 친구처럼 편하고 솔직하게 대하는 방송 분위기가 너무 재밌다. 저챗하는데 이렇게 재밌게 하는 애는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 너 재능 있어. 방송하다 보면 힘들 때도 있겠지만 그런 거에 너무 상처받지 말고 구설수 없이 롱런하길 바란다. 오늘 생일인데 행복한 하루 보내고 술은 죽기 직전까지만 <laughs> 마시고 많이 사랑해. 중2 때 남친. <laughs> 너 누구야? <laughs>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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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2 때 남친 아닐 거 아니야. 야, 누구야? 뭔 제가 애용을 해요! 뒤져? 처음엔 사람들이 왜 나작스를 원하는지 이해 못했었어. 근데 이제 와보니까 왜 그런지 알겠더라. 뭔가 점점 성장하면서 규모도 커지고 있는 것을 보면 분명 뿌듯하는 것도 사실이고 축하해줄 일이 맞는데 마음 한켠에서는 나작스로 남아줬으면 하는 마음도 있긴 한 것 같아. 되게 이기적이지? 응. 하지만 사람 마음이라는 게 생각처럼 잘 안 되네. 물론 대기업 된다고 우리 잊을 거라고 생각 안 해. <laughs> 철수의 기억력과 깨비단에 대한 사랑은 잘 알고 있으니까. 철수가 크게 성공하려면 유입이 많아야 하고 그만큼 중요한 것도 알지. 얘 진짜 내가 나작스 되게 바라나 봐. 합리화까지 하네. <laughs> 그래서 털을 안 대려고 열심히 노력 중인데 이게 잘하고 있는 건지 의심이 종종 드는 것 같아. <laughs> 그럴 일은 있어도 안 되고 정신줄 제대로 붙잡고 있을 거지만 혹시라도 타락하게 된다면 가차없이 내치렴. 너가 너무 정이 많다 보니까 정에 휩쓸려서 올바른 판단을 못하진 않을까 걱정이 들어. 잘할 수 있지? 그렇다고 걱정은 하지만 그럴 가능성은 0%에 가깝고 항상 끝까지 응원하고 훌륭한 스머가 되길 기도할 거니까. 약간 부정적인 내용이라 말 안 하고 싶었는데 익명인 김에 솔직하게 얘기해보고 싶었어. 생일 축하하고 많이 사랑해. 야, <laughs> 보낸 사람 폰 액터 <laughs> 이지랄하네 진짜. Congratulations. Thank you for watching <laughs> Pornhub. 아, 진짜 정신 나갔나봐. 아, 저 왜 그러는 거예요? <laughs> 스트립쇼잖아요, 이거. 뷔페 같은 소리 하네. 철수야, 날 눈으로 나는 왜 안 불러. 야, 이 미친놈들아. 아니, 정신 나갔냐고요. 이때 뜨네. こんな感じでふわふわ 퓨어퓨어.
Non più andrai farfallone amoroso, notte.
기타. <laughs> 진짜 얼른 와. 뭐 생일 방송? 뭔 소리야. 빨리 와서 진흙탕에 뒹굴어지. 철수 베프. <laughs> 당연하. 사장님 이번 달 월급 언제 들어와요? 안 들어왔는데 언제쯤 들어올까요? 카페 채팅 보지도 않으시고 마침 방송 중이셔서 여기 말해봅니다. 개소리예요. 철동무 없는데. 개소리세요. 그만 써 미친 새끼들을 지켜왔는데 니네들 못 먹고 있잖아. 야, 그만 써! 이거 마지막 그리고 후기나 들려줘. 어떤 글이 감동이었어? 어떤 글이 가장 웃겼어? 어떤 글이 가장 화났어? 그리고 늘 사랑한다. 늘 고마워. 오늘 행복했던 생일이었으면 해. 앞으로 남은 날들이 오늘보다 더 행복하게 바랄게. 생일 축하한다. 어떤 글이 감동이었냐 하면은 그냥 뭐 제가 힘이 된다. 힘이 된다고 하던 그 말이 가장 감동이었고요. 어떤 글이 가장 웃겼냐면 일론 머스크가 제일 웃겼습니다. 유명인 중 한 명, 유명인 등장씬이 가장 웃겼고요. 가장 화난 건 소갈비찜 레시피요. 네, 101개 작성해 주셨는데 이렇게 중간중간 스티커도 이렇게 넣어주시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좋고 재밌고 감동적이고 환하고 재밌었던, 예, 롤페 읽기였던 것 같습니다. 많은 유명인분들도 와주셔서 축하해주시고 해주셔서 너무 행복했고요. 그럼 이제 스근하게 바로 들어가시죠.
잠시 후.
찌찌. <laughs> 앵글 각도 살짝 밑에서 해달라고? 팬티 보려고 그러지, 너네. <laughs> 팬티 보려고 그러지. 안 돼요. 뭘 보여줘요, 미친놈들아.